Champion. 아니, 우리가 아니란 말이야. <laughs> 내가 너무 수치풀안 됐어, 사야. 아, 내가 너무 수치안 우리가 아니란 말이야. 야, 그래도 그거 우리가 했다가 죽으면은 100원 주는 거개아깝지 않냐? 불로? <laughs> 야근데 늦었다 여기. 대포 늦었어. 대포 늦었어. 들어. 그럼 지금 다겟 그럼 지금 열심히 안 걸리고 있을 거라고. 오호호호 진짜 실제로 마스티프 마스티프 먹고 한 대도 못맞췄어아 아, 근데 운모님 그 맞추기 어렵더라. 피스티프가다더어렵던데 이게 그거야 반동이 엄청 심해. 그러니까 나그 에버팔이나 쓸거 그랬어. 나에게 맞는 보조무기는 에버팔인 것 같아. 괜히 딴거 쓰지 말자. 처음 써봤는데 아니야 에버야. 나왜 엠지 먼저 죽냐에렌지 나 알고구에 301이 돼. 좋겠네. 알고구 세 사람. 빙 찍었다. 이게임 진짜 좋은 게 원에 대한 그게 없어 압박감이 없어 어. 그냥 간략하게뒤기다고리지도 못한다 이다 총일두개 있어, 아니하하더 있어. 아니, 아니 거기, 림라인이 있었단 말이야. 짐라인이 응. 나안먹었기나 여기, 가방이 없네. 가방이. 아, 여기, 아, 여 여기, 쉴드. 얼라인 라인 하나 있여다 여기, 이 구원 워치아트 하는 게 무슨 뜻이야? 그 오하는 워치하트. 어? 뭐라고 가, 야 셋, 냐 어, 잠시만, 누워가쟤다써아 조심하라고. 워치하우스. 워치도 워치하우인 나도 안 돼. 구원이 무슨 뜻이야? 원발음이야 저기. 고온. 와, 고온. 아, 어, 발음 진짜. 따올라 힘쓸 사람 있어? 흑인 바람이야 버릴게 흑 바람이야 뭐야 바람 지금 둘다 흑인 킬을 하고 있잖아 누가 모욕하냐? 아니, 너냐? 아. 너냐? 흑인 모욕하냐 너냐? 너냐? 피스키 쓰실 분? 먹을 분? 으면 나 눈깔 없어. 눈깔 1배율에다 있으면 말해. 나 눈깔 매고 1배율, 1배배율 내가 줄게. 내가 저거 먹고. 아 1배율 있지. 아이고, 아, 좀 뭐야. 어, 안 2배율. 버려져, 지 새끼. 애머리빨이 없네 이거 뭐 아무도 안 먹어? <laughs> 이게 뭔데 난피스캔 하나 있어 스컬타운이지? 딜라기 싸우네 경량탄이 smoke. l e 이 s go t s w Let's go this way. Let's go this way. l e t g s w y Let's go this way. l g h i t g h a y l t o h a y l e t o h e t s go this way. Let's go this way. Let's go Use the map as your guide. The ring is moving. Barrel stabilizer here, level two. No right ammo is that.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 Big things in that. Throwcaster, target 아무래 어, 빨리 와. 다시 아, 마이크 물린다. 해골 마을까지 왔다. 여기도안 털렸는데? 안 털렸나? 털렸나? 털렸어. 아까 싸웠어. 여기. 앞에서 살렸다 사람. 집 라인 걸려 있다. 집 라인. 이거 로봇이 설치한 거? 음. 야 응. 난 그렇게 짠, 짧은 짧집 라인 본적 있니? 한명 다운 한안보여 이렇게 한명 있어 확킬확확다 공이다 공이다, 공이다. 공이다, 공이다. 자 네. 나도 공 쐈는데 에나 지금 건물 아니야에 우리 다나 팔수리 앞에. 애교 써봐. 이미 썼어. 9초, 9초. 에 일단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자. 앞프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3대 1이니까 웬만해서 살수 있을 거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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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확인. 오른쪽으로 돌할게 시장 쪽으로. 오케이. 똑똑 깔아줘, 독. 땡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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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살렸다. 그런 의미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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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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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이 뭘다. 빨리 얘기해. 빨리. 자기장이 너무 멀다. 가자. 아까 우리 앞에 있던 애가 한 명이고 뒤에 있는 두 명이랑 다한 팀인 거같 u s i a medkit. one s e c 나붕 그 뭐지? 붕대 없어. 주사기. 기어. thank. just a script. one second. 앞에 사람이 있을 것. marking our surroundings. 어디 보자. 35초 전. 바로 어디에? 저 앞에 달린. 앞에 시체 잡수었다 있다. 도 노란 걸보환 찾아졌거든. 지지 토리네. 뭐야지 w i n g e b 야 되거든, 우리. 던질 수 있는 게 없다.

자, 사람 있어? 나말고 없지. 어. 어. Not t 없 o far from the ring. God's head. w h a t 기 w r o n 다 m o 한명딸 아, 아, no. no. 어. a 아 k 됐네 r e I'm back here. I'm back 이 e 우리 자기장 들 어. 가야되네어 방갈 연막있지 돼. 아줘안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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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반가리 썼어. 내가 쏘던 내가 반가리였어. 피 거의 딸피긴 한데. 자, 무진다. 아래 집나이 깔았다. 잠시만요. 순종. 나 탄만 먹을게. 탄이 없어서. 아 얘도 탄 없어. 뭐, 경량? 어 경령. 어. 나도. 얘 살렸다. 오케이 확인. 싸울 거야? 아이 빼자. 그 내가 노라핀 찍은데도 애들 있다. 있다고 망했네 경령 경령. 이렇게 box. 틱틱. 배 확인해 봐. 저기 있다. 뭐 망했는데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와, 여기. 쓴거 아니야? 와, 여기 뭐야 이거? 아니야? 니야와 t e 뭐야? 시체 boy, b The ring is close. 이야 진짜 <laughs> <이런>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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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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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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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봐라. 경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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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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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그만 먹어 그만... <laughs> 그만 먹어 <laughs> 아니, 그만 거 빨리다. 먹어야 <laughs> 돼. 아 o 엄ogo, 어 o g 먹어 o g o 엄기 g o 엄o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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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o 먹어 엄ogo, 엄 o 아유 좀 많이 아프다. 빨아. 에인님 글로 가면은 안될것 같은데 One, eight, 지금 빨아. 뭐야? 아저씨 슉어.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laughs> 아, 한번 돌아가야 돼. 일단. <laughs> 아 이거 엔했 길이 빨리 싸워야 되는데 보라 한번 나오죠? 안 나오죠? 녹실 나오죠? 왼쪽으로 돌게 쭉 돌아 10초 그냥 붕대 빨아야 되겠다. 나 붕대가 없어. 붕대가 없어. 나 하나 줄게. 좀 이따가 하나만 하나 더 줄래요? 나, 이게 <놀린> 끝이야. <나> 네 <afterlife> <놀린> 보기윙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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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들올 거야? 아니? 구경하고 있어. Let's t here. 디필요하아아 필요 없었다. 매디킷은 있어. 주사기 없었던 거지. 끝났다. 들어가자. 안 들어갈 거야? 지금 들어가기엔 좀 애매한데? 그럼 트 들어가지마 빌드 강는인이 들어가지 말라고 들어가지마 들어가지 연막 피고 탈리고왼쪽을로한 명? 여기 있 레이스 여기. 저 포탈 쓰는 아, 거다 레이스. 어 레이스가 포탈을 저 안쪽으로 넣어놨다 다 탄다 저기로

한명더복사하네 내가 옥수 거야. 너무 들어가지 마. 다 여쪽 건물에 있는 거 같은데. 확인하고 있어. 야. 있어 내가 계속 뒤에세채고 있으니까 너무 들어가지 마. 어차피 왼쪽으로 나와야 되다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어차피 왼쪽으로 나와야 된다고. 근데 우리 던지는 거 다, 다, 다 떨어졌다, 이제. 한명들어왔다 저쪽으로. 쟤네 뭐나 안에 들어왔어 in. In 저기 안 보여. 저 집, 집. Oh. 어, 아니, 어딘지는 아는데 우리 쪽에서, 아예 안 보여. 이쪽이 없다 전부 레이스로 뺀거 같은데? 연막, 연막 있어 연막 구하러 출발 어디로? 금방 앞에 깔아 저 트럭까지 붙어야돼 연막 다붙어아 이거 연막 이렇게 깔면 안 되는데? 아 연막해 이상하게 깔았어 미안 아, 아 진짜. 이 앞으로, 앞으로 두명 간다. 이쪽 길, 이쪽 길. 아, 다 이쪽 길 이쪽 길 야. 야, 그리고 거기서 방갈공습안 됐어.